자, 두 번째 페이지도 전반적으로 좀 시험지가 빡빡해 보여서 부담은 낼 수 있는데 난이도로 치자면 그렇게 막 최고 난도냐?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한번 봐봐. 음. 육 번. 그림 가는 이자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A와 B의 분비 조절 과정이래. 봅시다. 호르몬 A는 이자세포 알파세포에서 나왔으니까 글루카곤. B는 베타에서 나왔으니까 인슐린이죠. 자, 그런데 지금 나 그래프의 경우, 자, 어떤 정상인이 단식을 할 때와 탄수화물 식사를 할 때 간에 있는 글리코젠의 양을 나타내는 거야. 포도당이 아닌 거야. 이것 때문에 낯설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생각해봐. 단식을 했더니 글리코젠이 줄었어. 그럼 요 기간 동안 뭐 한 거니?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분해한 거지. 탄수화물 식사를 했더니 글리코젠이 늘었어. 이 기간 동안 뭐 한 거야? 아, 포도당 섭취가 많이 됐으니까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저장을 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여기는 혈당이 떨어지니까 높이려고 하는 거고 여기 혈당이 높아지니까 낮추려고 했어. 그럼 관련되는 호르몬은 여기는 글루카곤, 여기는 인슐린이 관여했겠죠. 어, 그래서 기억. 가에서 조절 중추는 척수이다. 그러면 안 되지. 혈당량과 같은 항상성 조절 중추는 간내의 시상하부. 니은 A는 세포로의 포도당 흡수를 촉진한다. 아니, 포도당 흡수가 촉진되면 혈당량이 낮아지는 거야. 그것은 글루카곤의 기능이 아니고 인슐린의 기능이 되죠. 디귿 B의 분비량은, 인슐린의 분비량은 구간 이에서가 일에서보다 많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디귿만 맞습니다. 어렵다, 어렵다고 볼 수는 없어. 그치? 근데 이제 보통은 포도당 혈당량을 주는데 여기선 글리코젠의 양을 줘서 약간 비틀어 놓은 것 뿐이다. 다음 페이지 한번.